인피니트 한번 모셔볼까요? 뭐 멀리서 봐도 너무나 조각상 같은 우리 후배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피니트 분들 이번 연도 2014년에도 마마를 참석했어요. 기분 어떻습니까?
일단 영광적인 저희 시상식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정말 아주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인피니트가 등장하면 늘 스페셜한 무대를 찾게 되는데 오늘 마마에서 그간 못 봤던 스페셜한 무대가 이어지나요?
네.
예.
아, 예, 물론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스페셜하니까요. 오늘도 멋있는 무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또 Best Dance Performance Group 남자 부문에 후보로 올라와 있잖아요. 오늘 수상 결과 어떻게 예상하고 계신가요?
성규 씨, 왜 한마디도 안 해요? <laughs> 예.
예, 물론 상이라는 건요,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니까요.
네. 예.
저희도 조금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상에 연연하지 않고 멋진 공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봐요. 성규 씨한테 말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저렇게 할 말이 많은데. 자, 인피니트 여러분들의 정말 멋진 모습 잠시 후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정말 뭐.
와,
아, 그래요, 그래요. 야, 역시 인피니트. 예.
부럽네요.
자, 그리고 또 이분들이 오셨어요. 네, 이분들은 정말 춤을 멋지게.
네.